요거는 짤막한 상식인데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편한 거예요. 요거 간혹 가다가 웍스를 쓰시다가 여러분이 단축키 세팅을 하시다가 건드시는지 뭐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간혹 가다가 delete 키가 안 먹어요 하는 분들이 계세요. 앞전 기수들 중에서도 한두 분이 꼭 delete가 안 먹습니다. delete 키가 안 먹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그때는 이렇게 찍어서 말씀을 못 드렸으니까 delete 버튼으로 객체 삭제 못할 때 요 처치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는 이제 그 뭡니까, 키보드 탭에서 단축키 설정할 때 delete 키를 다른 것으로 뭐 했거나 아니면 delete 키 자체가 삭제에 대한 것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이 지워졌을 때예요. 고를 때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 같이 pull-down 메뉴 도구에 사용자 정의 갑니다. 사용자 정의로 와서 키보드 탭으로 가요. 키보드 탭으로 가요. 뭐 편집이라는 카테고리를 선택해도 되겠어요. 편집이라는 카테고리 선택해서 delete가 밑에 있으니까 이거 가기는 좀 찾기가 처음에 힘들 거 아니에요. 뭐 힘들다 싶으면 검색 대상에 한글로 바꿔가지고 삭제 이렇게 눌러볼게요. 검색 대상에 삭제로 이렇게 눌러도 편집의 삭제가 바로 뜨죠? 그런데 여기 바로가기에 delete라고 이게 입력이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안 되어 있을 경우 키가 안 먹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안 먹게. 이 delete 요거 클릭해 가지고 없앨게요. 없앴어요. delete 그 등록된 게 없어졌어요. 바로 가기에 delete 요걸 없애봤어요. 그러고 확인 버튼 누르고 빠져나갈게요. 자, 그러고 스케치 편집해 가지고 한번 선택한 요소가 진짜 안 지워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객체를 이렇게 선택했어요. 제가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눌러요.
누르는 소리 들리죠? 안 지워지네요. 그죠? 안 지워져. 죽겠다. 요런 문제가 여러분이 작업하다 보면 은근히 생기더라 말이죠. 한두 분 꼭 생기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한다? 다시 갑니다. 풀다운 메뉴 도구에서 사용자 정의, 키보드에 관련된 거는 다 키보드 탭이겠죠. 키보드 탭, 그죠? 키보드 탭으로 오셔가지고 그냥 삭제가 안 되니까 한글로 삭제 검색을 합니다. 바로 편집에 삭제 뜨죠? 그죠? 여기에서 바로가기 요거를 클릭해 놓고 요 칸을 클릭해 놓으면 커서 프롬프트가 여기서 깜빡깜빡거리죠? 요때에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그냥 누르세요. 등록이 됐죠? Delete 등록됐죠? 그죠? 그러면은 요것으로 해가지고 확인. 자, 지금 스케치 편집 모드로 들어와 있었던 상태인데 내가 라인을 하나 딱 그려보고 요렇게 라인을 그려보고 요거 선택해서 키보드에 delete 키를 이제 눌러 봅니다. 잘 지워지네요. 아이고, 세상 편하네. 이렇게 해결하시기 바래요. 되셨나요? 네, 좋아요.